네, 오늘은 히브리서 두 번째 시간으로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 유튜브 채널에서 가짜 사나이라고 하는 프로가 아주 인기입니다. 예, 일반인 자원자들을 상대로 어, 가장 강하고 세다고 하는 그런 유디티 특수부대 훈련을 받게 하면서 인간 한계에 예, 도전하게 합니다. 참 이게 재밌는 것은 하다가 힘들면 언제든지 종을 칠 수가 있고 그 종을 침과 동시에 그 훈련을 그만둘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훈련을 받을 때는 특별히 앞에 있는 그 동료를 잘 만나야 한다고 합니다. 모두가 극도로 긴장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에 사람이 훈련을 받다가 겁에 질려서 기절을 해버리면 다음 사람이 더 겁에 질려서 또 기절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앞에 동료가 잘 버티지 못하고 종을 쳐버리고 나가면 종 치는 것이 그 다음 사람으로 이어져 또 다음 사람으로 이어져서 한 바퀴를 다 돈 다음에야 다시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그 기운이 전염되는 것이지요. 반면에 앞사람이 용기 있게 툭 치고 나가면 뒷사람도 용기를 얻습니다. 또 그런 분위기가 또 전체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히브리서는 당시 기독교인으로 개종한 유대인들 중에 핍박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이전에 그 유대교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는 그런 배경에서 쓰여졌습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그 어떤 것보다 뛰어나신 분임을 강조하는 책입니다. 박해와 고난을 볼 것이 아니라 그 고난, 그 박해 너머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려고 이 서신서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정신력, 영력 모두가 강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터를 굳건히 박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우심을 정확하게 발견하고 우리가 낙오하지 않고 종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선택한 예수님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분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우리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히브리서 일 장 사 절부터는 갑자기 천사 얘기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 <laughs> 천사는 누구일까요?
자, 우리가 갖고 있는 천사에 대한 생각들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제가 생각나는 것은 어릴 적에 이렇게 시내버스 또 이렇게 버스를 타면 항상 그 기사 아저씨 그 앉은 자리 그 위쪽 거울에 보면 한 소녀가 이렇게 무릎을 꿇고 뭐 기도하고 있는 사진이 붙어 있는데 옆구리에 날개가 있었습니다. 아마도 수호천사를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이 천사, 엔젤이라고 하는 이름은 뭐 그 합창단 이름에도 있었고 고아원 이름에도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로스앤젤레스 도시 이름에도, 로스앤젤레스가 천사의 도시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도시죠. 또 장의사 이름에도 천사, 엔젤 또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뭐 사랑하는 아내나 이 딸을 가리킬 때 my angel, my princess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듯 천사가 그렇게 낯설지는 않지만 어, 의견이 제각각일 때가 많습니다. 어떤 이들은 어린아이가 죽으면은 어, 천사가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근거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천사에 대해서 정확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럼 성경에는 천사가 나올까요? 네, 물론 나옵니다. 그럼 성경에서 천사를 어떻게 묘사하고 설명하고 기록하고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천사 역시 피조물로서 영적 존재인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에도 보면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세계를 지으셨는데 모든 세계에는 영적인 존재들도 포함됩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그의 모든 사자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찬양할지어다. 여기서 그의 모든 사자여가 영어 성경에 all his angels, 어, 모든 천사여 이런 말이죠. 해와 달아 찬양하며 광명한 별들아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할렐루야. 예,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존재, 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 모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고 그 피조물들이 찬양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육 절 칠 절에는 하나님이 땅에 기초를 놓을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쁘게 소리하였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복수로 쓰죠. 하나님의 아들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천사들을 의미하는 표현인데, 이 말씀대로라면 하나님이 땅의 기초를 놓기 전에, 즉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물질 세계를 창조하시기 전에 먼저 영적인 피조물인 이 천사들을 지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다 보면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의 타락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타락 이전에 유혹하는 그런 영적 존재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는 영적 존재가 이미 있었거든요. 자, 이 영적 존재는 어, 육체가 없습니다. 살과 피가 없죠. 그럼 이 유혹하는 영적 존재, 우리는 어떠한 질문을 생, 에, 갖게 되냐면, 그러면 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던 이 영적 존재도 하나님이 지으셨나? 이제 그런 질문을 갖게 되면 그 모든 죄와 악을 그 원인을 이제 하나님께 돌리려고 하게 되는 것이죠. 물론 모든 존재하는 모든 것의 죄의 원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다 만드신 것에서 나왔죠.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천사를 만드셨는데 이 천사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하지 않고 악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존재 때부터 갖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의 질서를 잘 지켜나갈 때 그 차이, 잠재적인 차이로만 그것을 지니고 있게 되는 것이고, 이 창조물과 피조물 사이의 위치를 이탈할 때 그 잠재해 있던 실제적인 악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영적 존재의 배반의 결과로 나타난 것이 악이고, 이렇게 창조주를 대항하려는 의지, 이것을 죄라고 그러며 이 죄를 소유한 영적 존재를 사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인간이 로봇을 만들었는데 나중에는 이 로봇 중에 하나가 너무 똑똑해가지고 반란을 일으켜서 자기 밑에 있는 로봇들을 규합을 해가지고 인간 세계를 공격해오죠. 이런 영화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때 로봇의 우두머리급이 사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 나타난 천사 이렇게 있는데 영적 존재죠. 천사들의 하는 일이 그럼 뭐였을까요? 그 천사의 하는 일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가 본 환상에도 보면 그 스랍들을 모셨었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서 둘로는 얼굴을 가리었고 둘로는 발을 가리었고 둘로는 날며 창화하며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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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이 천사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성탄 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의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하죠. 그때 그 소식을 전할 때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계시록 오 장 십일 절에 이제 요한이 그 하늘에 올라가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그렇습니다. 이 천, 천군 천사, 천, 천, 만만의 그 천사들이 주로 하는 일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면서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천사들이 또 하는 일은 믿는 자들을 이제 지키고 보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거기에 아람 왕이 군대를 보내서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침 일찍 그 엘리사의 종이 나가보니까 온 성을 그 군사와 말과 병거가 에워쌌습니다. 그래서 이 종이 탄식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내 주여 어찌 하오리이까? 그러자 엘리사가 이런 기도를 합니다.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래가지고 그 종의 눈이 확 열리니까 뭘 봤습니까? 온 그 산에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그런 영적인 존재들이 가득 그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때 천사도 함께 있었겠죠. 그런가 하면 성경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역할을 또 천사들이 합니다. 마리아에게 나타나가지고 잉태를 알렸습니다. 그렇죠? 천사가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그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목자들에게 나타난 것도 천사입니다. 무서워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근데 스데반 집사가 사도행전 설교할 때 모세를 통해 주신 그 구약의 율법을 천사에 전한 율법 이렇게 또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에서도 율법을 말할 때 천사를 그런 계시의 전달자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율법을 주실 때 천사들이 그거를 전달하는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이 장 이 절에도 보면 구원을 이야기하면서 천사들로 하신 말씀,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하리요 이 하면서 예, 이야기를 전개해 나갑니다. 자, 우리가 이걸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야, 정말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천사. 이런 천사가 우리 주위에 늘 함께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에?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그리고 정말 우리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너무 좋죠. 자, 이렇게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천사를 하나님 다음으로 경외하는 그런 영적 존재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유대인들의 생각은 천사들을 숭배하는 이단을 낳기까지 했는데요. 너무나 좋으니까 그 천사를 막 흠모하고 숭배하기까지 한 겁니다. 골로새 이 장 십팔 절에는 사도 바울의 이런 경고가 나옵니다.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천사에 대해서 성경에 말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본문 히브리서 일 장에서 그렇게 천사에 대해서 말하고 천사들에 대해서 숭배하고 천사들에 대해서 그 정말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저가 천사보다 얼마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누가요? 예수님이 그렇다는 거죠. 저가 천사보다 얼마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신 분이다. 여기서의 아름다움은 미적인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천사보다 탁월한, 우월한, 훌륭한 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 너희가 선택한 예수님은 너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천사보다 훨씬 더 탁월하고 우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뭐가 우월합니까? 오늘 본문이 계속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천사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우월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저자는 아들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예수님께 특별히 주어졌음을 먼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근거로서 시편 이 편 오 절에 나와 있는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이렇게 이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찬양으로 나왔죠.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아무 찬양 부르는데 이 시편 이 편 칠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부모에게서 낳은 자식이 부모의 유전자를 이어받아 부모의 모습을 꼭 닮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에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이어받은 성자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시편 이 편은 제왕시로서 그 내용은 이스라엘의 왕을 찬양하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왕권과 그분이 보내신 메시아에 대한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사 중에 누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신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낳았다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들로 부르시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서 뭐라고 들렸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은 천사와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이름인 것이죠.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천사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 어떻게 동등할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이 세울 나라는 견고하게 세워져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팔 절이 말하고 있죠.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이후에 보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다윗의 후손으로 세워서 그 나라를 견고케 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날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가 세울 나라를 영원히 견고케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약속입니다. 자, 그럼 그렇게 천사의 존재에 대해서는 잘 믿었던 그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에 대해서는 이러한 사실들을 믿기가 어려웠을까요? 그것은 유대인들은 유일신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을 신격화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처럼 숭배의 대상으로 삼는 것은 익숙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정말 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런 신성한 존재라고 인정을 하면서도 그분의 정체성에 대해서는 많은 혼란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간들과는 다른 존재이지만 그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격이시다라고 하는 것에서는 많은 혼동이 있었던 것이죠. 믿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적당히 타협하기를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한 후에 하늘로 승천하셔서 영적인 존재가 되셨으니까 천사와 비슷한 존재가 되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믿고 싶어하는 류가 생긴 것입니다.
자, 그럼 이들에게 무엇을 전해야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본질에 있어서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 영적인 존재인 천사를 뛰어넘는 하나님 그분이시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 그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더 소리를 높여 증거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오히려 천사의 경배를 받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재차 강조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인 천사는 그의 창조주가 되시는 예수님께 마땅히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육 절에서는 피조물과 조물주로서의 천사와 또 맏아들이신 예수님과의 본질적인 차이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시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의 모든 보좌를 버리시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천사가 경배해야죠. 여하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지만 하나님의 사역자에 불과한 천사들은 어떤 경우에라도 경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천사들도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기 위해 지음을 받은 피조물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천사들의 영광과 존귀와 영예는 그들의 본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일과 봉사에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맡은 직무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성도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곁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복된 사역들, 그 일을 맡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그들, 그들을 높이고 또 존귀를 돌리는 것이죠. 그러나 본질에 있어서는 예수님과 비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질에 있어서 영광과 존귀와 영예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바로 하나님 그 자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섭리에 봉사하는 것으로, 교회를 보호하고 축복을 가져다주는 일로, 하나님의 원수들에게 하나님의 복수와 심판을 실행하는 일로, 그런 일들로 봉사하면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영광과 존귀를 얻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영광과 영광스럽고 정말 그 아름다운 천사, 그 천사들이 내가 기도할 때도, 내가 길을 걸어갈 때도, 아침에 일어날 때도, 그리고 사람을 만날 때도, 어디를 갈 때도 늘 내 옆에서 나를 지키고 보호하며 내 기도를 돕고 나와 함께 한다면 이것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천사가 그렇게 나와 함께해도 이렇게 좋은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 영광스러움이 얼마나 더할까? 그 기쁨이 얼마나 더할까? 우리가 이 천사에 대해서는 많은 흠모와 존경을 표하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그 아들을 친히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왜 이 사실을 모를까? 여러분, 천사는 파워풀하고 아름답고 영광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이보다도 훨씬 더 영광스럽고 존귀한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바닷가에 늘 가까이 살았기 때문에 가끔 아침 일찍 바닷가에 나가면 개와 산책을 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빨갛게 어, 바다 저 끝에서 해가 올라올 때 어, 정말 그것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이 막 감탄하면서 그것을 막 지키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기쁨과 그 감격을 막 함께 그 나온 그 개와 누리고 싶을 거예요. 근데 개들은 거의 다 뭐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개의 본능, 본능은, 본성은 킁킁거리면서 냄새 맡는 거예요. 그 떠오르는 태양, 거기엔 별로 관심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아지가 이뻐도, 아무리 개가 좋아도 아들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동안 누가 여러분들을 깨끗게, 여러분들을 아름답게 하셨는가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천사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누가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까? 천사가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피 흘려 여러분들을 사셨고 여러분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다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경배해야 될 우리, 우리가 정말 엉뚱하게 천사를 숭배하고 하늘의 별과 달을 숭배하고 그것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소홀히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그 예수님, 이 예수님을 왜 떠납니까? 그래서 이 히브리서 저자는 천사보다 훨씬 아름답고 훌륭하고 뛰어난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하나님의 낳으신 자 예수, 그분을 붙잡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천 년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날 이 세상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무엇을 경배하고 숭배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신앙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예수님을 저버리고 달려갑니까? 어리석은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종쳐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주님과 함께 고난받으면서 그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천사의 하는 일과 또 천사의 모습을 흠모하고 존경하지만 그 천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영광스럽고 아름답고 훌륭한 그 예수님의 사역과 본질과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와 계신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주님께서 목숨 버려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과 함께 끝까지 이 어려움과 이 땅에서의 모든 우리의 사명을 잘 완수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 함께하심이 이제 시월 둘째 주 천사보다 더 뛰어나신 그 예수님을 발견하고 기쁨과 감격으로 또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마음에 품은 기도 제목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